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5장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다른 말씀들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제기한 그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답을 하고 설명을 하는데, 15장에 와서 바울은 그들의 질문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부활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그 이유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삶에 이 부활에 대해서 그들이 제대로 인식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죽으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 얻을 것이고, 죽으신 예수님은 음부에까지 내려갔지만 성경의 말씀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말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고 그들은 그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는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또 영적으로는 열광주의에 빠져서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생겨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다시 선포하고 그들에게 다시 복음 앞으로 나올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이미 전했고 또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복음은 무엇인가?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건에 대한 진술입니다. 이것은 네 개의 단어와 두 개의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 네 개의 단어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그를 장사 지냄, 그리고 부활, 그리고 보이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두 개의 문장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라고 하는 이 문장과 성경의 말씀대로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받은 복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성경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고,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성경의 말씀대로 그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생명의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있습니다. 2022년을 시작하고 벌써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결심하고 작정한 그 일들을 잘 감당해 왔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성경의 말씀대로 나의 죄를 사하시고 성경의 말씀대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또다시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결심하면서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며 적어도 전 성도가 1년에 한 명 이상 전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